부르고 싶어. 자, 우리 삼성건영.
아침 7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지금 로이가 색칠하고 있고 자기 유튜브 새로 올라온 게시물 모니터링하고 완전 사장님이네? 아빠 생각에는 너가 잠을 많이 안 자가지고 조금 이상해지는 것 같아.
안
아휴.
아이, 이제 괜찮아진 것 같은데. 아이,
안 났어. 괜찮아. 다 나았어.
조금 아프긴 했네.
혹 조금 났는데 금방 없어질 거야.
어디?
아빠 몰라, 안 보여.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파, 아파, 아파.
어제 의자에서 장난치다가 떨어져가지고, 그지?
아빠도 지금
아니, 난 괜찮아.
토마토 다 먹고 이것도 먹어.
꾸덕꾸덕, 꾸덕꾸덕.
와, 좋겠다.
가까이 있는 것도 잊지 마세요.
로이야, 가까이에서 먹으라고. 흘리지 말고. 그렇지, 그릇을 땡기면 되잖아. 응? 얼른 먹어. 너 맨날 밥 천천히 먹어서 아빠한테 혼나잖아. 그렇지, 친구들? 응? 고마워쭈. 응?
저기 친구들 기다리 빨리 날아가.
슈.
우유야.
아, 이거 먼저 먹을 거야?
응, 먹보.
기도했으니까 먹어. 우와.
로이 동생 로아 밥 잘 먹지?
응. 우와.
언니 고맙습니다 해야지. 언니 고맙습니다. 로이야, 준비하고 가자 이제. 얼른 다 준비했으니까 가 얼른. 로이도 신발 신어. 자,
그럼.
출발할게.
아빠.
응? 트렁크를 안 닫았어.
어머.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빠 깜빡깜빡쟁이래.
에?
모이까지?
에?
머이 머이.
응?
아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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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또 나왔다, 웃음소리.
날씨 정말 좋다. 아빠 행사하기 좋은 날씨네.
여기 기침.
아파트, 아파트.
아빠 노래 부르지 말라고 내가 부를게.
<laughs>
애기가 막.
여기 뭐 하는 거지?
체육대회 하는 날이네.
625번 김현진.
할아버지 어디?
어, 여기 있다!
주로 어디에 있어요?
자, 배구도 알겠습니다.
이모 자전거 탔다.
왜?
우리 전무이사님께서
노예였구나. 노예 게임을
네. 자, 하나씩 네, 통을 잡으세요. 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노아다. 왜 그래 또 얘는?
가령 도전합니다. 가령. 자, 준비하시고요. 자, 참고로 삼성권역은 한 개 하셨어요. 한 개. 네, 연습. 연습 안 해요. 그래, 연습 따위 필요 없어. 한 개도 못했어요. 한 개.
깨자!
자, 어떻게 하나씩 도전 맞추고 가요?
양고기 쫀득쫀득 말랑말랑.
입니다. 초등부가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은 유치원만이에요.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저쪽으로.
자, <laughs> 유치원만 를 할게요.
로이야, 많이 들고 오면은 가져오는 만큼 다 주신대.
자, 몇 개 들고 갈 거예요?
저거 과자.
아, 욕심이 없어요. 5개예요. 아이들만 들어가세요. 초등 안 돼. 초등 안 돼요. 초등 이따가. 초등 조금 이따가. 자, 어떻게 들어? 잡고. 여기, 여기, 여기. 자, 그만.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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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잘했어.
출발합니다. 출발! 야, 와, 자, 들어야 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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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만. 행복하다, 야.
안녕.
안녕. 떨어질 것 같은데?
먼지 먼지.
아이야, 아이야.
해주세요. <laughs> 꼈어 꼈어. 코딱지 미끄럼틀.
자, 세 개. 골프채 갑니다. 회장님 세 분, 네, 됐고요. 자, 우리 임지현 우리 회장님께서, 심판님께서.
네, 끝나는 거죠? 부르고 싶어. 자, 우리 삼성권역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빨리 자리로 앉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올라오시고요. 선물.
얘는 먹는 건 다 잘 먹어. 어, 졸렸어? 아빠한테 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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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도 못 가누네. 진짜, 어이야. 기대, 기대. 지우, 내리세요. 발로 밟고, 옳지. 로이 아빠한테. 안 졸렸어?
아이, 졸렸어.
좀. 빨리 들어가. 들어가서 자.
누가 이거 플라워를 놓고 갔을까? 기대된다. 우리 엄마가 나한테 선물 줬지.
아팠어?
근데 여기는
엄마 먹자.
근데 여기는 죽었어요. 아빠, 들어.
뭐 줄까?
수저 줘? 수저 젓갈 달래.
고기 맛있게 구워줄게.
아빠 맛있게 구하세요. 아빠도 아빠. 노아.
혹시 애기들 포크 좀 주세요.
노아야.
노아야, 노아야. 할아버지 어디 가셨어?
<laughs>
할아버지 어디 가셨을까? 어저께 오셨었는데.
할아버지?
어저께
할아버지?
응. 나도 찍어봐.
나도 찍어보래. <laughs> 찍어봐.
<laughs> 잘 먹네.
어떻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최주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민영이가 나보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고기를 더 살까 해서 갔어. 근데 다시 근데 자기가 계속 먹고 있었거든.
또 줘?
우와, 언니 나도 보여줘야지.
동치미 맛있어?
지호 진짜 착하다. 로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줘. 자, 이거 양파. 뭐야, 기다려. 여기 음식 있으니까 이제 조심해.
감사합니다.
나 물 먹고 싶어요. 물 주세요.
또? 또 줘? 고기 먹어야 돼, 로아야. 또 줘? 알았어, 알았어.
엄마, 이거 물 주세요. 물.
알았어. 기다려.
자, 이제 이따가 밥 먹을 때는 이거 빼놓고 먹게. 조심해. 떨어질 수 있어.
어, 여기 숟가락 여기 있잖아.
엄마, 또.
아, 그러면 이렇게 써. 두 개 하나.
이제 고기 먹어, 고기.
엄마, 나 이거 먹을래.
알아.
엄마, 야.
말씀, 아, 저기 조금 하죠. 아, 못 익었다.
엄마, 언제 먹어? 나 배고파.
그래.
고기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지.
나 배고파.
조금만 기다려줘, 금방 익어.
얘들아, 이모도 배고파, 지우야.
저도요.
그치?
나 우유.
우리 다 배고프니까 조용히 기다리자.
로아야, 고기 다 구우면 먹어, 좀. 제발. 이거 잘라도 돼. 이것도 그렇고. 자.
너 로아 거 시켜놔야겠다.
아, 옳지.
우리 여기 2인분, 이쪽에 2인분 더 줘요.
Thank you.
예, 우선 여기는 천천히 주고.
고기 줄게, 고기.
내가 이거 시켜. 먹어야겠다.
꼭꼭.
배고프다. 잘 먹겠습니다.
꼭꼭 먹어.
우유도.
응.
와.
잘 먹어. 또 줘?
우와.
알았어, 알았어.
할머니 저좀 봐주세요. 할머니 저좀 봐. 와.
아, 맛있다.
아, 왜 밥 먹는데 맛있다. 깻잎이 요즘 비싼 거야? 깻잎이 얼마야? 응.
엄마. 엄마, 혜진이랑 차 똑같다. 혜진이랑 차 똑같다고.
맛있다?
냉면 어때?
진짜.
어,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내려와 있어. 이제 불도 없으니까 내려와 있어. 잘 먹었습니다.
할머니는 할머니 집에 가는 거야. 또 병원도 가야 되고. 우리 그리고 이제 두 번 이제 또 만날 거잖아, 할머니. 이제 지호랑도 인사해야지, 얼른. 지호랑 인사해야지. 어? 로이랑 인사해. 안녕해. 다음에 만나자 하고.
쭈쭈쭈쭈.
<laughs> 온도 차이 뭐야? <laughs>
로이 발레 발표.
자장자장해. 눈이 풀렸네.
안 안아줬잖아. 안 안아줬잖아.
랑 같이 갈 거야.
아, 나 이제 바로 자야 해.
집에 가서 자야지.
아니, 지금 바로 자야 해.
아니, 집에 가서 자도 돼.
집에 바로 자야 해. 집에 가서?
응.
아, 집에 가서 바로 자야 해.
어, 집에 가서 바로 자야. 들어가세요. <laughs>
개구쟁이. 할머니, 할머니 뽀. 언제 먹으려고? 자, 할머니 뽀하고.
할머니 뽀뽀.
할머니, 할머니 뽀. 응, 이마, 이마, 이마 돼야지, 이마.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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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근데 작은 우리
지우는 왜 이거 타고
로아 여기 쥐 죽은 듯이 자고 있어. 어, 탔어요. 아니야, 안 울어. 얘는 안 울어. 얘는 뭐가 뭔지도 몰라. 자.
배부르잖아.
눈 풀렸잖아. 눈 풀렸잖아. 쟤 봐봐.
언니가 고생했지.
농이 농이.
안녕.